반갑습니다. 우선 저희 그 커브스코리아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커브스는 92년도에 미국에서 탄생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92개국에 한 클럽이 한 10,800개 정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43번째로 이제 탄생을 했는데 2006년부터 저희가 스타트를 해서 지금 현재 227개의 클럽을 가지고 있고 회원이 한 45,000명 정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커브스는 세 가지입니다. No man, 남자가 없고, no mirror, 거울이 없고, no makeup, 화장할 필요가 없답니다. 그래서 우리 중년 여성들이 편하게 그 클럽에서 집 앞에 있는 클럽을 편하게 운동할 수 있고, 특히 근력 운동 위주로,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근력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특히 그 컨셉이 그렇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이 그 근력 운동을 할 데가 없다는 거죠. 그 일반 헬스클럽을 가면 좀 더 기구 자체가 남자 위주로 돼 있고 크지 않습니까? 우리 기자님도 뭐 아시다시피. 그래서 체계적으로 근력 운동하는 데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커버스가 그런 그 틈새 시장을 공략을 한 겁니다. 그래서 특히 30, 50대 우리 여성 그 회원들이 편하고 쉽고 빠르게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제가 2004년, 2005년도에 저희가 이제 제가 옛날에 그 피트니스 컨설팅 회사도 했었고, 그런 와중에 제가 쭉 생각했는데 여성들만의 운동할 수 있는 근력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특히 우리 중년 여성이 운동할 수 있는 근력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없을까 생각한 게 저희가 이제 커브스를 알게 됐고, 제가 볼 때는 프랜차이즈는 그렇습니다. 첫째, 시스템이 되느냐, 과연 그 프랜차이즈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느냐, 그렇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시장입니다. 그러면 이 프랜차이즈를 할 수 있는데 그 시장이 있느냐, 고객이 있느냐, 그죠? 반드시 그 시스템, 다른 프랜차이즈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커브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소프트웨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보통 지금까지는 그 일반 헬스클럽들이 하드웨어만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우리는 장비가 우수합니다. 그 다음에 인테리어가 우수합니다. 그리고는 각자 운동을 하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전혀 소프트웨어가 그동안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원들이 뭐 그 헬스클럽 가서 자기와의 싸움을 하고, 그러니까 그 굉장히 롱런을 할 수 없습니다. 그 하다가 몇 달 하다가 그만두고 계속적으로 그런 반복을 해서 그런 이제 그 피트니스 시장인데, 커버스는 그 틈새 시장을 갖다 그걸 극복을 한 거죠. 그래서 쉽고 재밌고 빠르게 운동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걸 토탈해서 이제 저희가 커버스는 그런 그 여러 일반 헬스클럽에서 그 가지고 있지 않는 그 소프트웨어를 접목을 시켜서 그 커브스가 탄생하셨다 보면 되겠습니다. 예.
어려운 점은 뭐 처음부터 그 사업을 하면서 기업들이 초창기에 다 어렵지 않습니까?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브랜드 인지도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고, 그래서 그걸 저희들이 이제 커브스 우리 전 직원이 합심해서 여러 가지 뭐 물론 이제 미국에서의 시스템은 굉장히 좋았습니다만은 처음에 저희들이 한 4년 동안은 그 오픈하는 그 여러 가지 뭐 시스템, 한국에서 아무리 좋은 시스템도 한국에서 그 뭐 많은 적용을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계 해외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한국에서 실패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현지화가 지금 대부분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가 현지화에 실패했다 그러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저희가 한국식으로 접목을 하기 위해서 시간이 좀 필요한 거고, 그 기간을 저희가 이제 잘 접목을 잘 버텨나간 거고, 그래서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다른 프랜차이즈 좀 틀리게 저희 같은 경우는 회원 위주로 저희가 운영되기 때문에 서비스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초창기부터 차근차근 밟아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극복하는 과정에서 조금 힘들었습니다. 예. 지금은 많이 이제 한 100호점을 넘어가면서 보통 이제 어느 정도 됐고 지금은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30분 순환운동 그렇습니다. 이거 기구 자체가 12개 있습니다. 이거 12개 기구 자체가 이제 그 우리 그 여성들이 그 모든 근력 운동을 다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체, 복부, 상체, 그 모든 우리 몸의 근력 운동을 다 하게 되게끔 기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매트를 통해서 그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 30초, 유산소 운동 30초, 그 30초씩 돌아갑니다. 이렇게 12번을. 그러면 그게 한 24분이 걸리거든요. 그 다음에 반드시 근력 운동을 하면 스트레칭을 해줘야 됩니다. 스트레칭 한 5분에서 6분 정도. 그래서 30분 순환 운동이라는데 이게 돌아간다는 뜻 순환 운동입니다. 그래서 커브스 프로그램은 기구 12개, 매트 12개로 되어 있고, 스트레칭까지 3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30분 동안 하는 운동입니다. 예. 효과는 탁월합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이제 커브스가 원래 모토는 입소문입니다. 저희 뭐 가맹도 마찬가지고 저희 회원 창출의 거의 한 70%가 친구 추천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동하시는 회원들이 소개를 해서 데리고 오는 좀 특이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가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회원 관련 창업이 거의 한 65%, 70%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좀 독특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입소문에 의한 그 마케팅이 우선 커브스의 모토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회원들을 이제 저희가 클럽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베스트, 질병을 극복한 회원, 그 다음에 운동을 많이 한 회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걸 저희들이 선발합니다. 그래서 회원들이 참여하게 만듭니다, 저희. 그래서 커브스 뭡니까? 그 문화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일반 그동안 피트니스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회원들도 동참을 시켜서 그런 걸 여러 가지 공유를 합니다. 전 200개 클럽이 200몇 개 클럽이 공유를 하면서 회원들한테 서로 자신감도 심어주고 뭐 그런 걸 통해서 다른 회원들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거기도 회원들의 그 뭡니까? 참여시킨다 그럽니까? 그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만은 특히 뭐 프랜차이즈라는 게 지금 우리나라에 한 2,700개 정도 돼 있는데 뭐 저희는 서비스 프랜차이즈입니다만은 특히 아까 이야기했듯이 저는 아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시스템이 되느냐. 그러니까 창업자가 우선적으로 최고 봐야 될 게 과연 그런 프랜차이즈 시스템이 돼 있느냐. 그걸 우선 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그러면 시스템 그 시장은 있느냐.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그 시장이 없으면 팔리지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시스템과 그 시장을 가지고 있느냐, 그걸 우선 판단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본사의 열정이 얼마나 있느냐, 그게 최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열정, 그 커브스 아까 모토가 열정이거든요. 우리 전 직원이 지금 본사 전 직원이 열정을 가지고, 컵스 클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아까 이제 그 시스템과 시장과 열정만 가지고 있으면 뭐 어느 프랜차이즈 선택하셔도 저는 꼭 그런 게 그 예비 창업자들이 꼭 그런 걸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컵스가 그렇습니다. 저희는 정직한 기업을 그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다음에 우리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기업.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이 한 45,000명 되고 우리 가맹점이 한 220개 정도, 220몇 개 되고 하니까 서로 이렇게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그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고, 그래서 뭐 물론 커브스코리아가 커지고 클럽이 많아지면 물론 이익도 많이 납니다만 그걸 뭐 사회 환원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우리 회원들한테 그런 혜택이 돌아가고 여러 가지 뭐 컵스가 발전함으로써 회원들한테 돌아갈 수 있는 혜택을 점점 늘릴 수 있는 그런 게 저희가 이제 목표를 하고 있고, 그래서 하여튼 저희는 그렇습니다. 정직하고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기업으로 만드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예.